세계 주요 마라톤 대회 출발 시간을 싹 조사해봤습니다. 놀라운 팩트가 있습니다. 여기서 반론 들어옵니다. 야, 강씨, 시카고 마라톤이나 시드니 마라톤 7시 반에서 6시에 뛰던데? 네, 팩트 맞습니다. 하지만 그 이유가 서울시가 주장하는 이유하고 정반대입니다. 안녕하세요. 런닝인사이드 강씨입니다. 단순한 투정이 아닙니다. 7시 30분이라는 시간이 마라톤 과학을 완전히 무시한 전형적인 행정편의주의 탁상행정의 결과물이라는 걸 팩트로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팩트체크 첫 번째, 마라톤은 몇 도에 뛰어야 기록이 가장 잘 나올까요? 프랑스 국립스포츠연구소를 비롯해 수많은 스포츠 과학 논문들이 공통적으로 가리키는 버브 온도가 있습니다. 바로 영상 10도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엘리트 선수는 영상 5도에서 8도, 우리 같은 마스터즈 러너들은 8도에서 12도 사이가 될 때 신체 능력이 100% 발휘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왜 이 온도가 되어야 가장 좋은 온도라고 논문들이 공통적으로 말하고 있는 걸까요? 이 온도가 되어야지 근육이 부드럽게 이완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됩니다. 그럼 심장 박동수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체온 유지를 위해 쓸데없는 에너지를 안 쓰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서울 마라톤이 열리는 3월 중순 아침 7시 30분 기온은 어떻겠습니까? 기상청 과거 데이터를 보면 평균 기온 영상 1도에서 영상 4도입니다. 체감온도 영하 2도입니다. 대부분 핫팩에 우비에 장갑을 끼고 있습니다. 그럼 다른 선진국 마라톤 대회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들도 우리처럼 일찍 뛰고 일찍 끝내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세계 주요 마라톤 대회 출발 시간을 싹 조사해 봤습니다. 놀라운 팩트가 있습니다. 도쿄 마라톤, 우리 바로 옆 나라입니다. 우리보다 이른 3월 초에 열립니다. 더 추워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9시 10분에 출발합니다. 9시 외에 넘어서 출발할까요? 해가 뜨고 지면이 데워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영상 8도에서 10도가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과학적으로 가장 뛰기 좋은 골든타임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러너들에게 뛰라고 신호를 주는 겁니다. 런던 마라톤 오전 10시에 출발합니다. 보스턴 오전 10시에 출발합니다. 유럽, 로마, 파리, 바르셀로나 전부 8시 30분 넘어서 출발합니다. 이 도시들이 바보라서 교통체증 감수하고 늦게 출발시킬까요? 아닙니다. 그 시간대가 되어야지 러너들이 영상 10도의 최저의 조건에서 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반론 들어옵니다. 야, 강씨, 시카고 마라톤이나 시드니 마라톤 7시 반에서 6시에 뛰던데? 네, 팩트 맞습니다. 하지만 그 이유가 서울시가 주장하는 이유하고 정반대입니다. 시카고 10월 아침 7시 반 기온 이미 10도에서 13도입니다. 거기 해 뜨면 20도 넘어갑니다. 더워서 못 뜁니다. 그래서 일찍 출발시키는 겁니다. 최적의 온도 10도에 딱 맞춰 뛰기 위해서 7시 30분에 맞춘 겁니다. 그런데 서울 추워서 죽습니다. 남들은 10도에 맞춰서 시간을 이렇게 과학적으로 조정을 하는데 우리는 과학을 무시합니다. 행정 편의, 시민행정이라고 해서 자동차를 먼저 우선하는 것 같습니다. 자동차가 그렇게 마라톤 런너보다 중요합니까? 이 추위에 런너들을 몰아넣어야 행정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건 런너를 위한 시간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교통정조에 빨리 끝내고 민원 안 받으려고 하는 행정 편의적인 시간 설정입니다. 서울시가 세계적인 플래티넘 라벨 대회라고 자랑하지만 운영 마인드는 아직도 런너들의 기록과 안전보다는 도로 사정이 우선인 겁니다. 2025년 대회 접수 다 받았고 이제 모든 런너는 8시에 출발하는지 아는데 갑자기 서울시의 행정으로 7시 반에 뛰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더 두꺼운 비옷과 더 많은 핫팩을 가지고 대회장으로 가야 됩니다. 더 많이 떨어야 됩니다. 이런 걸 주최 측에서 알 리도 없고 안다고 해도 시간을 바꾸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시민 행정에 대해서 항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계속 이렇게 주장을 해야 됩니다. 최소한 서울 마라톤이 서울시가 마라톤 플래티넘 대회를 우수한 성적으로 유치하고 좋은 대회로 만들려면 진정한 월드 클래스가 되기 위해서는 출발 시간을 최소한 1시간, 아무리 늦어도 8시 30분에 출발을 시켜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최소한 5도가 될 수 있게끔 따스한 햇빛이 날 수 있는 시간대가 될 수 있는 시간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뭐가 이렇게 급합니까? 네? 그날은 축제입니다. 30분 1시간을 못 기다립니까? 그렇게 해서 부상 없이 모든 런너 응원단이 웃으면서 안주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됩니다. 교통통제? 세계에서 가장 트래픽이 심한 도시가 뉴욕입니다. 뉴욕은 저녁 7시까지 도로를 다 막아놓고 그날은 도시 자체가 축제입니다. 1년에 한두 번입니다. 서울시민 배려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 서울시민도 어느 순간에는 런너가 될 수 있습니다. 1시간 양보해주는 그런 시민들 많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시는 행정의 능력이라는 걸 이런 식으로 표현하지 마시고 세계적인 마라톤 대회를 확인하신 다음에 어떤 시간대가 최적의 시간대인지 확인하시고 러너 안전과 시내 축제를 만들어주는 서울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팩트체크, 서울시 7시 30분은 과학을 무시한 행정편의주의 행정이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 여러분은 생각은 어떠십니까? 댓글로 뜨거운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런닝인사이드 강씨였습니다. 그래도 훈련은 저 했습니다. 오늘 15km 뛰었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십시오. 안녕.